안녕하세요. William Hong 부동산입니다. 지난번 비디오에서는 부동산 그 강의 온라인 코스가 어떤 식으로 진행이 되는지에 대해서 이제 좀 기술적인 측면에서 말씀을 드렸고요. 또 강의 진행에 대해서 말씀을 드렸고, 오늘 시간은 이제 교재 내용에 대해서 좀 간략하게 말씀을 드리고 또 간략하게 이제 맛보기 강의도 조금 진행을 해볼까 합니다. 그래서 일단 여러분들께서 이제 그 부동산 쪽에 관심이 있으시면 제일 먼저 하시는 일이 일단 그 UBC School of Business 쪽에 이제 수강 신청을 하시죠. 그래서 이제 그 코스 등록을 하시면은 굉장히 두꺼운 거의 뭐 전화번호부 수준만한 책이 한 권이 옵니다. 그게 이제 보통 26장 챕터로 구성이 되어 있고요. 그래서 이제 그거를 가지고 공부를 하시는데 그거하고 이제 천제라 그래서 이제 기존의 기출 문제들, 출제에 나왔던 첫 문제를 이제 받으시는데, 지금 저희가 이제 강의를 진행하는 것은 그 두꺼운 그 텍스트 교재의 요약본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내용은 이제 똑같이 요약본으로 되어 있는데, 이제 그 내용에다가 제가 이제 강의를 하면서 그동안에 좀 이렇게 축적해 놨던, 그러니까 이제 큰 책엔 있는데 이제 요약본에는 좀 빈약하게 들어가 있는 그런 내용들을 조금 더 추가를 해서 제가 이제 강의 노트를 조금 따로 만들었어요. 그래서 많은 부분들은 이제 수업 중에 제가 이제 그 강의 시간에 이제 말씀을 드리는 거고, 말로 설명하기 어려운 칠판에다 이제 정리를 했던 그런 내용들에 대해서는 이제 강의 노트를 만들어서 그 부분은 이제 별도로 이제 강의 노트로 진행하고자 합니다. 그래서 일단은 한번 보시면은요, 실제 구성이, 이게 이제 그 요약본에 대한 이제 실제 그 페이지고요. 그래서 오늘은 간략하게 이제 챕터 1 부분에 대해서 수업에 대한 맛보기 부분을 좀 진행을 하려고 합니다. 그래서 이게 이제 그 요약본 책이고, 그 다음에 이제 이게 이제 문제집이죠. 천제라 그래서 이제 이건 UBC에서 이제 2016년 버전입니다. 그래서 가장 최근 버전으로 이제 진행을 할 거고요. 사실은 저는 이제 수업을 하면서 이제 이 부분은 첫 문제는 다 풀어봤고, 그래서 어쨌든 이게 이제 그 천제에 대한 내용이 되고요. 그 다음에 이제 강의 노트라는 것은 이제 뭐 이런 식으로 이제 각 챕터별로 해서 제가 이제 주로 이제 제가 공부하면서 좀 그 모르겠던 부분이거나 복잡한 부분들을 좀 summary한 거, 또는 이제 두 번째는 이 summary note, 이 강의 요약집에는 안 나와 있는, 그러니까 좀 부실하게 나와 있는 내용들을 이제 큰 원 텍스트에서 좀 따다가 다시 한번 좀 보강을 한 뭐 이런 내용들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거는 이제 그 지금 저희가 공부하는 텍스트 내용에는 없거나 조금 이제 out of date가 된 것들을 업데이트하는 그런 용도로 이제 활용을 하는 내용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한번 그 수업을 시작을 해보면은요, 조금 혼자 떠들려니까 좀 쑥스럽긴 한데, 일단 그 사실 부동산 제 느낌은 그런 것 같아요. 이제 그 부동산 그 라이센스를 관장하는 입장에서 너무 많은 사람들이 또 너무 쉽게 도전을 하는 것도 좀 안 좋기 때문에 약간의 진입 장벽을 만드는 측면에서 보통 보면 처음 첫 파트에 조금 어려운 챕터들을 구성이 되어 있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 이제 law를 처음부터 다 깔았기 때문에 사실 우리가 우리나라 법도 잘 모르는데 캐나다 법에 대한 거를 논한다는 자체가 조금 그렇죠. 아니면 뭐 여기 백인 애들이야 이제 뭐 어렸을 때부터 law를 배웠으니까 뭐 크게 부담은 없겠지만 특히 한국 사람 저희 같은 분 입장에서는 이제 아무래도 law나 이런 것들이 나오면 처음에 조금 당황할 수가 있는데 그래서 처음에 조금 어려운 파트를 만들어 놓고 이제 거기서 이제 떨어져 나갈 사람들 떨어져 나가라 뭐 이런 취지인 것 같아요. 그리고 이제 그쪽에서도 계속 이제 그럼에도 불구하고 진행을 하는 사람들은 중간에 조금 쉬워지고 나중에 이제 모기지 파트가 나오면서 조금 더 어려워지고 뭐 이런 구성으로 되어 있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오늘 그냥 맛보기 강의로서는 이제 챕터 1, Real Estate Service에서 Fundamental of Law 부분을 좀 간략하게 살펴보려고 합니다. 그래서 이 교재에 나와 있지만은 이제 처음에 starting을 이제 그 William the Conqueror 이야기부터 풀어요. 그래서 이제 그 원래 큰 텍스트에도 이런 내용이 잠깐 나오긴 하는데 뭐 자세하게 우리가 뭐 역사에 대한 얘기를 할 필요도 없고 또 저도 더구나 이제 법 전공이 아니기 때문에 뭐 제가 그 시험에 꼭 필요한 정도 수준에서 밖에는 이 부분은 이제 지식이 없음을 미리 말씀을 드리고요. 일단 starting은 어떻게 되냐면 이제 처음에 그 William the Conqueror가 노르만 뭐라 그래, 바이킹족이죠. 이 바이킹이 1066년인가에 이제 잉글랜드를 정복을 한답니다. 그래서 이제 와서 보니까 그 당시에 있는 모든 것들이 다 이제 그 Roman Catholic, 그러니까 로만식으로 다 이제 세팅이 돼 있던 거였죠. 그래서 이제 서서히 이 사람이 들어와서 시스템을 좀 바꾸기 시작을 했대요. 그래서 이제 그게 이제 처음 starting point였고, 두 번째는 이제 그 밑에 중간쯤에 보시면 이제 1200 몇 년이야? 15년 어디 나오나요? 1215년쯤 돼서 이제 King John 11이라는 사람이 이제 상당히 그 악명 높은 왕이었는데 이 사람이 유명한 건 뭐냐면 이제 그 우리가 잘 알고 있는 이제 마그나 카르타. 이 마그나 카르타라는 게 우리나라 말로는 대헌장이라고 그러잖아요. 여기에 어쩔 수 없이 이제 서명을 하게 됩니다. 그래서 그 전까지는 뭐 짐이 곧 국가다, 뭐 왕이 다 자기 마음대로 마음대로 모든 걸 할 수 있는 이제 전제 정치를 했었는데 이 마그나 카르타라는 대헌장에 서명을 하면서부터 이제 왕도 법 위에 군림할 수 없는 어떤 그런 부분이 만들어지죠. 그러면서 비로소 이제 common law가 시작이 되는 어떤 계기가 됩니다. 그래서 이제 사실은 우리가 법 얘기할 때는 이 부분은 꼭 나오는 얘기인 것 같아요. 그래서 common law가 이제 이렇게 해서 탄생이 됐고, 또 사실 우리가 이 부동산법도 하면서 상당히 어려운 것 중에 하나가 뭐냐면요. 우리나라는 뭐 이런 common law나 이런 부분이 없잖아요. 근데 여기는 이제 common law랑 성문법이랑이 막 뒤섞여 있다 보니까 아직까지도 그런 부분들이 같이 돌아다가 가다 보니까는 굉장히 어려운 것 같고요. 특히 residential보다는 이제 commercial 쪽으로 갔을 때 아직도 그 common law 쪽에 영향력 있는 부분들이 좀 독소조항이라고 하죠, 소위. 이런 부분이 많이 보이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어쨌든 이제 이렇게 해서 common law라는 게 시작이 됐고, 그 다음에 이제 세 번째 포인트는 뭐냐 하면은, 근데 이 common law가 너무 이제 그 엄격하게 시행이 되다 보니까 많은 부작용들이 속출을 한다고 합니다. 그래서 원래는 이제 좋은 취지로 했었겠지만은 엄격하게, 그러니까 common law라는 게 뭐죠? 판례법이나 관습법이잖아요. 그러니까 과거에 발생했던 판례나 전례를 그대로 이제 따라야 되는 어떤 동일한 비슷한 사안이 일어났을 때 이런 개념이기 때문에 100% 똑같은 사건이 없기 때문에 이거를 너무 엄격하게만 적용을 했을 때에는 오히려 이제 그 손해 보거나 뭐랄까 불이익을 당하는 또 unfair한 이런 일이 발생하는 부분이 있기 때문에 이런 그 불공평한 점을 불공정한 거에 대한 시정을 위해서 이제 그 사람들이 왕에게 직접 petition하는 어떤 이런 부분들이 이제 발생을 하게 됩니다. 이게 뭐 우리나라 조선시대 때도 이런 게 있었잖아요. 그 신문고라 그러나요? 왕한테 직접 이제 그 상소를 올리는, 그래서 이제 어떤 구제를 선처를 바라는 어떤 이런 부분인데, 이런 부분이 계속 이제 발생을 하면서 비로소 이제 equity라는 단어가 이제 발생을 합니다. 그래서 이제 equity law라는 게 나오죠. 그래서 이제 정리를 해서 요약을 해서 말씀을 드리면, 일단 common law와 equitable law, suitable statute law가 있는데, common law라는 것은 decisions based on precedents. 이게 precedent가 전례라는 얘기거든요. 그러니까는 전례, 판례, 관습에 basis를 두는 거고, equitable law는 decision based on fairness. 그러니까 이렇게 했을 때 나오는 많은 부작용들을 이제 바로잡기 위해서 왕이 직접 이제 그 뭐랄까요, 어떤 그 왕의 그 권한으로 이렇게 하시오 저렇게 하시오 얘기할 수 있는 어떤 그런 fairness 관점에서 나온 거다는 얘기죠. 그 다음에 나중에 이제 statute law라는 것은 이제 우리말 그대로 이제 성문법이고요. 또 다른 말로 하면 이제 legislation이라고도 하죠. 그래서 이제 이거는 이제 훗날 근대 사회가 들어서면서 의회가 발생을 하면서 이제 나온 게 되는 거고. 그래서 어쨌든 이제 포인트는 이렇게 세 가지 law가 있다라는 부분이고요. 또 한 가지 포인트는 여기서 이겁니다. 이제 그 교재에도 있지만은 만약 if there are conflicts between common law and equitable law, the court will rule in favor of the equitable law. 이게 굉장히 중요한 얘기예요. 그러니까 두 개가 상충됐을 때는 일단 equitable law가 우선한다. 꼭 기억해 두시고요. 그 다음에 또 한 가지는 statute law라는 부분은 이게 이제 우리로 치면 성문법이잖아요. 기본적으로 중요한 게 뭐냐면 여기 나왔지만 Canadian federal하고 provincial government에만 해당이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제 지금 뒷장에 뒤에 나오지만은 이제 우리가 이제 government 구조로 갈 때 세 가지가 있거든요. Federal, Provincial, and Municipality 이게 세 가지가 있는데 일단 statute law는 federal과 provincial까지만입니다. Municipal은 뭐냐? 여기는 일단 우리가 statute law라고 하지 않아요. Municipal law는 나중에 뒤에 또 나오지만은 여기서는 bylaw를 제정합니다. 그러니까 municipal government라는 것은 우리가 소위 말하는 시청이죠. 그러니까 뭐 버나비시, 코키틀람시, 밴쿠버시 할 때 그 단위가 이제 municipal 단위가 되는 거고 BC가 이제 provincial이 되는 거고 전체가 다 13개 주가 다 모이는 것이 Canadian federal이 되는 거고 그래서 일단 성문법은 federal과 provincial에만 해당이 된다. 그리고 municipal은 해당이 안 되고 municipal에서는 bylaw를 제정한다 라는 부분이고요. 두 번째 꼭 중요한 포인트는요. 이 세 가지 law가 같이 이제 상충이 됐을 때 뭐를 제일 먼저 보느냐? Number one은 statute입니다. Statute law가 제일 위고요. 그 다음에 equitable law, equity law, 그 다음에 common law. 순서가 그렇게 되어 있습니다. 이 순서도 꼭 기억을 하셔야 되고요. 이게 이제 아까 말씀드렸던 그 천재에서 이제 그 905번, question 905번에 이제 그런 내용의 문제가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이제 미리 그 question에 대한 문제들은 다 먼저 풀어보고 처음에는 이제 이거를 다 한번 풀어보려고 했는데 그 강의만 전달하는데도 시간이 꽤 걸리더라고요. 한 타임이 2시간 반 강의인데 여기 있는 내용들만 설명하기에도 꽤 뭐 시간이 모자라서 일단은 여기 있는 것들 제가 다 풀어보고 그 중에서 이제 이게 사실 굉장히 쉬운 문제도 있고 중복적인 문제들도 많아요. 그러니까 그런 것들은 다 빼고 꼭 필요한 거 또는 교재에서 조금 안 다룬 거, 그러니까 안 다뤘는데 나왔거나 아니면 굉장히 중요하다고 생각되는 것들만 부분적으로 제가 발췌를 해서 일단 이렇게 풀거나 아니면 이제 넘버를 드립니다. 그래서 어쨌든 이 부분, 제가 지금 설명드린 부분은 이제 교재에서는 905번, question 905번에서 확인해 보실 수가 있고요. 그 다음 페이지를 보시면 그 다음에 이제 judicial decision에서 아까 말씀드린 거의 반복인데요. 일단 common law에서는 principle of stare decisis, 아마 이게 뭐 그 라틴어겠죠. 그래서 이제 stare decisis 이거죠. Let the former decision stand. 그래서 무슨 뜻인지 꼭 알아두셔야 되고요. 그러니까 전례, 판례대로 일단 간다. 그런 것이 기본이고요. 그 다음에 이제 두 가지, 하나는 뭐냐면 이제 이게 distinguish라는 게 있고 stare decisis 서로, 서로 반대되는 개념이에요. 그러니까 이게 메인 어떤 principle인데 만에 하나 어떤 common law 쪽에서 어떤 문제가 생겼다. 그냥 도저히 전례를 따랐을 때는 더 큰 문제가 생긴다 했을 때는 그 판사가 본인의 어떤 직권으로서 전례를 깰 수가 있습니다. 전례를 깨고 또 새로운 판례를 만드는 거죠. 그런 것을 이제 distinguish라고 저희가 얘기합니다. 그리고 여기서 이제 교재에서는 그 remedy에서 common law와 equitable law에 대한 얘기가 나와 있는데 이게 굉장히 중요합니다. 이것은 항상 시험에 나오는 거고요. 시험 문제로서는 이제 question 805번 또는 830번에서 이제 이 부분에 대한 내용이 나오는데 나중에 한번 강의 듣고 나서 직접 그 질문들은 꼭 풀어보시기 바라고요. 일단 그 만약에 집 계약 같은 걸 했을 때 위반 사항이 발생을 했다 했을 때 구제책이 있어야 되잖아요. 그럴 경우에 일단 common law에서는 구제책이 유일한 구제책이 damage에 대한 부분밖에 없습니다. 근데 굉장히 제한적이죠. 그러나 좀 더 포괄적이고 좀 더 깊숙하게 들어가서 specific performance나 injunction, abatement 뭐 이런 부분들은 equitable law에서 해당이 되는 거예요. 그래서 일단은 법원에서 common law를 적용을 해보고 이것만 갖고서는 부족하다, 미약하다 싶을 때는 equitable law까지 동원을 해서 이제 명령을 할 수가 있죠. Damage는 말 그대로 이제 그냥 손해본 부분, 예를 들어서 집을 팔기로 했는데 바이어가 complete 하지 않음으로써 문제가 생겼다. 그랬을 때 가장 일반적인 부분은 이제 deposit 뺏기는 거 정도가 되겠죠. 또는 이제 계약에 어떤 그 차질이 생겼을 때 그 집을 뭐 싸게 팔게 됨으로써 얻는 손해, 이런 부분들이 damage라면 specific performance는 원안대로 시행을 해라. 집을 팔기로 했으면 팔아야 되는 거고 사기로 했으면 사야 되는 거니까 무조건 해라. 바이어 상황이 어떻든 뭐 이런 개념이고 injunction은 이제 강제 집행, 법원 강제 집행이라고 우리나라 말로 번역이 되는데 뭐뭐뭐를 해라 또는 뭐뭐 하지 마라 라고 하는 법원 강제 집행이 되겠습니다. 일단 오늘 샘플 강의는 여기까지 하는 거로 하고요. 부동산 라이센스 준비하시는 많은 분들의 관심과 성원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